안녕하세요. 오늘 컨트롤 박스가 나갑니다. 오늘 나가는 컨트롤 박스는 십이 채널짜리예요. 그래서 여기 하동에, 경남 하동에 부추농장 하시는 사장님께서 예전에 주문하셨고요. 이번에 하우스 신축으로 추가로 그 세 개 동에 대한 그 원격 제어 컨트롤 박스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어, 주문해서 발송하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나가는 거는 지금 신축된 하우스에 사 동, 오 동, 육 동에 들어갈 거고요. 여기 사장님은 각 동당 일 중과 이 중 좌우 해서 한 동당 사 채널 컨트롤 박스가 어, 사 채널씩 개폐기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받으시면요, 단자대 결선을 해야 됩니다. 예, 단자대는 간단해요. 위에 보시면 여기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, 단상 이백이십 볼트, 엘 원, 아니, 엘, 엔 접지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접지까지 있으면 맨 끝에가 접지예요. 만약 접지 없는 경우에 엘과 엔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 라벨 써놨습니다. 일 동 좌우, 이, 사 동에 일 중 좌우, 이 중 좌우, 오 동에 일 중 좌우, 이 중 좌우, 육 동에 일 중 좌우, 이 중 좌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 동, 오 동, 육 동, 일 중과 이 중, 오 동의 일 중과 이 중, 육 동의 일 중과 이 중용입니다. 동작 릴레이는 위쪽이 열림 릴레이고요. 아래가 닫힘 릴레이가 되겠습니다. 그동안 사용법에 대해서는 워낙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오늘은 출고 전에 간단하게 동작 테스트 하는 것 정도만 보여드릴 거예요. 먼저 받으시면 단자대 연결해서 모터 결선하시고요. 이 차단기 올리면 이 표시등이 점등이 됩니다. 표시등이 점등되면 이때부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투야는 이 자체로 컨트롤 박스, 와이파이가 없어도 컨트롤 박스에서 로컬 어, 동-, 수동 동-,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수동 조작으로 먼저 동작 테스트 할 거고요. 동작할 때 이 모터 단자대에 디씨 이십사 볼트가 출력되면 모터가 정회전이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이십사 볼트가 출력되면 두 선이 바뀌어 있는 거니까 그럴 때는 역회전입니다. 그래서 닫힘과 열림 동작이 반대로 동작하는 거고요. 혹시 실제 모터를 연결하였는데 모터가 열림과 닫힘이 반대로 동작할 경우에는 이 모터선 두 선을 서로 교대로 연결, 교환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각 사 동 일 중 좌우, 오 동 일 중 좌우, 육 동 일 중 좌우, 그 다음에 이 중도 각동 모두 열림을 한번 이렇게 해보면 요 릴레이가 열두 개가 다 돌아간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다 동작하는데 왼쪽 네 개 사 동, 가운데가 오 동, 여기가 육 동이 되겠고요. 일 중 좌우, 이 중 좌우, 오 동에 일 중 좌우, 이 중 좌우, 육 동에 일 중 좌우, 이 중 좌우가 되겠습니다. 열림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작 전압을 측정해 볼 거예요. 동작 전압은 디씨 이십사 볼트니까 V 여기 직-, 직-, 직류 전압에다 놓고요. 자, 지금 열림 동작 중일 때 이십사 볼트가 나오면 됩니다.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자, 먼저 사 동의 일 중 좌 이십사 정상, 일 중 우 정상, 이 중 좌 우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동도 일 중 좌 일중우 정상입니다. 이중좌, 이중우 정상입니다. 육 동도 일중좌 정상이고요. 일중우 정상, 이중좌 정상, 이중우도 정상으로 다 동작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닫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사동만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사동. 사동 네 개가 닫힘 중이에요. 사동 네 개. 그러면 여기 열림으로 동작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볼트가 나오면 이번에는 닫힘입니다. 그래서 이중도 마이너스 이십사, 마이너스 이십사가 나오고 있고요. 자, 오동도 한번 볼 거고요. 육동도 같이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동도 마이너스 이십사가 나오면 정상입니다. 지금 닫힘 동작 중이라는 거죠. 그래서 육동도 마이너스 이십사 나오는지 확인합니다. 만일에 이렇게 전압이 출력이 안 되면 릴레이가 불량입니다. 해당 원하는, 원하는 동작이 안 될 때는 지금 닫힘 릴레이일 때는 아래쪽 릴레이가 켜진 걸 알 수 있는데요. 특정 릴레이가 동작 불량이 생기면 해당 동작이 안 돼요. 그래서 열림과 닫힘이 안 돼, 열림이나 닫힘, 예를 들어서 닫힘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걸 빼서 열림 릴레이가 서, 서로 교환해 주시면 문제가 이렇게 이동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때 릴레이 불량이니까 릴레이 교체하시면 되고요. 여기 사용하는 릴레이는 엘와이 투 국제 표준 규격이에요. 국내, 어, 릴레이 업체에 한 십여 군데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엘와이 투 팔 핀 호환 릴레이를 아무 전기상이나 가셔서 쉽게 구입하실 수가 있겠고요. 교환할 때는 손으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빼서 위에 거랑 바꿔보셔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기판의 문제인지 릴레이 문제인지를 충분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수동 조작 말고도 핸드폰으로 원격 조작도 가능한데요. 투야, 투야에서 핸드폰을 원격, 핸드폰으로 원격 제어하려면 와이파이 페어링을 해줘야 됩니다. 와이파이 페어링은 각 투야 스위치에 일 번 채널의 정지 버튼입니다. 그래서 여기, 여기 정지 버튼, 여기, 여기, 여기. 이런 정지 버튼을 십 초간 길게 눌렀다 떼시면 와이파이 페어링 모드로 장치 추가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지금은 미리 장치 추가를 좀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 원격으로 동작하는 것만 확인해 볼 거고요. 와이파이 페어링이나 calibration을 정확히 해야 몇 퍼센트만 열기 이런 게 가능합니다. 페어링과 calibration 방법은 별도 링크로, 링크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. 특히 이렇게 개수가 많을 때 일일이 하나하나 열고 닫는 게 번거롭다고 한 번에 열리고 한 번에 닫히는 동작을 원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때는 원클릭 자동화라는 기능을 투야 앱에서 다 지원을 합니다. 그래서 특정 조건일 때 아니면 버튼 하나로 뭐 열림 동작을 한다거나 닫힘 동작을 한다거나 아니면 일중만 다 연, 연다거나 일중만 닫는다거나 이런 기능도 다 가능하니까요. 어, 그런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원격으로 동작하는 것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육 동 일 중 이 중, 오 동 일 중 이 중, 사 동 일 중 이 중 이렇게 다 등록을 해놨습니다. 먼저 사 동 일 중 좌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사 동 일 중 좌우입니다. 여기 릴레이 한번 동작시켜 볼게요.
자, 그래서 일 중 지금 열림 동작 중입니다. 다시 나가서요. 사동 이 중도 한번 열림 해볼게요. 이렇게 이 중 열림 됐습니다. 오 동도 한번 보시면 내가 오 동 일 중, 이번에는 열림이 아니라 내가 몇 퍼센트만 열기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여기, 여기 보시면 삼십 퍼센트 열기, 뭐 오십 퍼센트 열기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한데요. 요거는 calibration이라는 작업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출고할 때는 전체 열림폭 시간을 삼 분으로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을 가지고 어, 몇 퍼센트 열냐를 정하기 때문에 열림폭 시간은 calibration이라는 방법으로 꼭 세팅을 해주셔, 해주셔야 되는데, 앱에서 여기 세팅이라는 메뉴가 있어요. 이 각 스위치마다 세팅에 들어가셔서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, 사전에 모두 닫힘 상태로 꼭 있어야 됩니다. 육 동, 아니, 오 동 이 중도 한번 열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육 동도 열림 한번 동작시켜 볼게요. 지금 원격에서 제대로 동작하는지 보려고 한번 하나하나 지금 해보는 중입니다. 육 동 일 중도 했고요. 육 동 이 중도 한번 원격에서 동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육 동 이 중만 멈춰 있는 상황이죠. 이렇게 하면 육 동 이 중까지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됐고요. 원하는 거 둘 다 뭐 닫기 하려면 all off, 여기서 다, 다 닫기 이렇게 정지할 수, 닫음으로 동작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바로 정지하셔도 되고요. 또는 뭐 닫힘 동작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닫힘도 다 가능하고요. 이렇게 해서 핸드폰으로도 다 원격 제어가 가능해요. 투야는 어, 와이파이가 끊겨도 로컬에서 동작할 수 있고 핸드폰에서 원격으로 다 동작할 수 있고요. 앱에서 사전에 calibration과 와이파이 페어링 하는 방법 꼭 배워주시고요. 어, 연결하실 때 좀 팁을 드리자면, 하우스를 완전히 다 닫아진 상태, 이 컨트롤 박스도 제가 여기서 내보낼 때는 완전히 다 닫혀진 상태로 내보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닫아진, 완전히 다 닫아진 상태, 하우스도 완전히, 완전히 닫아져 있고 컨트롤 박스도 완전히 다 닫힌 상태, 여기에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열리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뭐 삼 분이다, 이 분이다, 이 시간이 있는 거고요. 만약에 열리는 데 걸리는 시간이 백 초라고 가정을 한다면 오십 초만 열겠다, 이게 오십 퍼센트 열기입니다. 그래서 그 시간을 정확히 세팅을 해주셔야, 해주셔야 원하는 퍼센트만큼도 열 수가 있는 겁니다. 투야는 별도로 이거하고 물리적으로 결-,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상관없어요. 온도 센서 하나만 있거나 강우 센서 하나만 있어도 그 값의 대표값으로 해서 모든 하우스들을 다 원격 제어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강우 센서가 없다고 해서, 어, 꼭 못 쓰는 건 아니에요. 비 오면 닫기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내 하우스 있는 위치까지는 모르지만 면 단위의 기상청 정보가 있어요. 면 단위의 기상청 정보가 뭐 비가 온다거나 실시간으로 그러면 하우스 닫기 이래서, 어, 앱에서 기상청 정보를 참고해서 비 오면 닫기 기능을, 어, 할 수도 있습니다. 또 기상청 정보에서 풍속이 몇 이상일 때, 바람이 많이 불 때 측창 닫기 이런 것들을 별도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설명 마칠 거고요. 안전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